Guess what? Guess what?
있잖아. 있잖아요. 뭐, 자, 들어봐. 이봐.
Guess what? Guess what?
있잖아요. 야, 내 말 들어봐.
Guess what? Guess what?
자, 두 번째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Guess what? Guess what?
뭔지 알아? 뭐라고 생각해?
Guess what? Guess what?
뭔지 알아? 뭐라고 생각해?
Guess what? Guess what?
자, 이번엔 세 번째를 잘 들어보세요.
Guess what? Guess what?
못 많은 것을 알아요?
Guess what? Guess what?
못 많은 것을 알까?
Guess what? Guess what?
예. Guess what 있잖아. Guess what 뭔지 알아? Guess what 하는 것을 알까? 한 번 더. Guess what 있잖아. Guess what 뭔지 알아? Guess what 하는 것을 알까? 예, <laughs> 그래요. 이 음입니다. 왜냐하면 억양과 관계되는 영어 표현이잖아요. 그죠? 자, 첫 번째 이 guess what 있잖아요. 뭐, 자, 들어보세요. 뭐, 이봐요. 근데 이건 우리나라 말도 거의 같잖아요. 그죠? 있잖아. 뭐 그럴 때는 intonation이라고 그러죠. 억양이 내려갑니다. 아, 느낌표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guess what? 뭔지 알아? 뭐라고 생각해? 추측해봐. 자, 이런 의미가 될 때에는 의문문이지요. 그래서 이때는 guess what? 아까 guess what 했을 때 끝을 올렸잖아요. 한 번 더.
Guess what? Guess what?
예, 뭔지 알아요? 물어보는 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근데 이 세 번째 우리가 guess what, guess what, 뭔 많은 것을 알아? 자, 이건 오히려 그런 면에서는 훨씬 그 두 박자밖에 안 되는 영어하고는 달리 우리말은 굉장히 순화되어져 있고요. 뭐 우리네 사람들이 급하게 써서 그렇지 사실은 굉장히 같은 말이라도 이 떨림 현상, 막 음악의 바이브레이션처럼 말이죠. 이 떨리는 속에서 뭐 많은 게 그러는데 너는 알까?
예, 이걸 우리는 의문적 평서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우리 애들이 많이 신경 써야 되는 그런 것들인데요. 이 감탄문으로 왔을 때의 guess what 한 번 더.
Guess what? Guess what?
있잖아. 그럴 때는 intonation이 내려가지요. 다음 두 번째, 뭔지 아십니까? 그죠? 뭔지 아십니까? 할 때는요. 예.
Guess what? Guess what?
예, 올라가잖아요. 자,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을 알까? 뭐뭐 하는 것을 알아요? 자, 이렇게 의문적 평서문이었을 때는요.
Guess what? Guess what?
자, 이게 지금 우리 선생님들이 그 원어민들이 발음하고 있는 내용들이 그 나머지 것은 괜찮은데 이 세 번째 우리말보다는 훨씬 좀 더 딱딱하잖아요. 그죠?
Guess what? Guess what?
예, guess what? 우리나라 말 같으면 guess what? 이런 식으로 그 빈정대는 투 아니에요. 굉장히 그 매끄럽게 하는 표현으로서 내가 이러이러 했는데 이런 것을 알까? 예, 항상 우리말이 이게 얼마만큼 정말 좋은 말인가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느껴 보는 것을 함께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한 가지 우리가 이제 해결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그 위에 이제 그 우리 엄마 눈을 감아 보세요. 이미저리와 합니다. 예, 꽃게가 있어요. 이거 뭐 개보다도 더 커요. 그냥 그 똥개 있지 않습니까? 그 개보다도 이 꽃게가 더 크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까 이제 이미저리와 그림을 봤겠지만 개가 말이죠. 우리 주인 양반 빨리요. 이렇게 큰 나보다 덩치가 훨씬 큰 이 꽃게 개를 갖다가 빨리 쏘세요. 있잖아요. 빨리 쏴요. Guess what. 자, 이럴 때 guess what 할 때는 있잖아 이런 말이었고요. 개를 쐈어요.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얼마나 큰 건데 뭔지 알아요? 할 때 guess what 뭔지 알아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Guess what 뭔 말하는 것을 알아요? 자, 이럴 때에 꽃게를 쏴는 장면을 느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아까 그 음악, 그 음으로도 말이죠. Guess what 있잖아. 자, 요 부분은요. 그냥 뭐죠? 예. Intonation 억양을 내려가는 거지요. 그래서 guess what, guess what 그렇게 했던 걸 느낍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Guess what? Guess what?
예.
Intonation 억양이 내려가지 않습니까? 자, 다음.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했었습니다마는 guess what, guess what 그래가지고 뭔지 알아? 그럴 때 의문문일 때는요, 뭐라고 생각해? 또는 뭔지 알아? 할 때 쓰였던 표현은요, 의문문이었습니다. 올라갔지요?
Guess what? Guess what?
예, 그랬어요. 자, 이번에 세 번째 예문을 한번 보실래요? 세 번째 예문입니다.
Guess what she and I did.
예, guess what she and I did. 이렇게 발음하는 것도 선생님이 저 미팔군대에서 여러 그 미군들에게 통역을 하면서도요. 자, 이런 표현 같으면 guess what she and I did. 예, guess what 이게 이제 좋아요. 예, 망설이면서도 상대방에게 이제 이렇게 편하게 물어보는 guess what she and I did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 보고 우리는 특별히 의문적 평서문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매번 얘기합니다만 선생님이 안타깝게도 그 밑에 있는 예문들은 선생님이 그 예문이나 또는 그 많은 그 보기가 있는 것들은 현재 이 뭡니까 이 촬영 관계 때문에 다 못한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요. 자, 세 번째 문장 한 번 더 들어보실래요?
Guess what she and I did.
Guess what she and I did. 이렇게 약간 끝을 떨리는 소리를 약간 올려적 평서문이다. 그렇게 말들 한다라고 했고, 방법에서 여러분들이 느껴야 되는 거지만 항상 소리로 한번 해볼까요? 감탄문일 때는요.
Guess what? Guess what?
자, 의문문일 때는요.
Guess what? Guess what?
자, 그럼 평서문 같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Guess what she and I did.
네, guess what she and I did 이렇게요.
Guess what she and I did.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글쎄 이제 이 어떤 그 문장 부호가 있어가지고 느낌표일 때 우리들도 뭐 거의 다 흡사하지 하지 않습니까? 자, 물음표 왔을 때 그렇고요. 근데 특히 이 의문적 평서문 이럴 때에는요, 상대방에게 어떤 생각하는 겨를을 준다. 그래 약간 떨림 현상. 그래서 guess what she and I did 이렇게 끝을 약간 올려주면서 의문적 평서문의 표현을 한다. 여기에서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요, 역시 어떤 음을 통해서 guess what 그 다음에 guess what, guess 이런 것을 알까 이렇게 해가는 것 절대 놓치지 마시고 모두가 다 아는 바지만 사실은 이런 것들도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고 있는 바로 이 우리들 마음속에 인간의 마음속에서 가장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는 바로 엄마 뱃속말과 엄마 품속말, 그 다음에 엄마 마음속말에 의해서 꽃게 쏴! 있잖아, 저기 빨리 쏴! 이렇게 하는 장면하고 꽃게 쐈어! 저게 뭔 줄 알아? 무섭단 말이야! 이렇게 하는 장면하고 개를 쏴! 이게 이제 우리한테 올지 모르는 것 알고 있어. 이렇게 하는 그 imagery와 이게 바로 엄마 뱃속말, 엄마 품속말, 엄마 마음속말이다 라고 하는 걸 선생님이 매번 강조했습니다. 그렇죠?